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뭐 저도 그 뭐 부처님 음, 어, 제자로서 어, 뭐 이제 마음고행, 마음, 마음 수행 또 뭐 나름대로 뭐 학문을 통해서 이런저런 공부를 열심히 해보려고는 하는데 항상 해도 해도 부족함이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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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요 근래 성명학에 대해서 스님을 통해서 깊은 관심이 좀 있어서 오늘 다시 또 이제 성명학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좀 여쭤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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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제 다름이 아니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테슬라 내지 일론 머스크 이러한 어떤 그런 그분에 대한 어떤 그런 에, 위상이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과연 그 그 테슬라라든가 일론 머스크에 대한 어떤 그 작명이 과연 거기에 맞는 작명인지 그게 좀 사실 궁금해서 어, 자문을 구하고.
예, 예, 예. 예.
네, 네,
그 이제 이름은 아, 모든 그 사물들의 그 명칭이 붙여지잖아요, 그죠?
네,
여러분 사람이든 회사든 뭐든 그 붙여지면은 그 역할을 하게 돼요.
음,
예를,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이면 대통령, 그 사업체 이래가지고 사업체의 그, 그 역할을 하겠죠.
음,
그래 되다 보니까 그 성호가 엄청 중요하고 또 사람 이름도 너무너무 중요한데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영어 이름은 제가 이제 그 세계 최초로 어 영어 작명법을 개발했어요.
어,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영어는 오천 년 전에 이집트에서부터 사용이 됐는데 그때부터 또 이제 뭐 발전했다가 이제 제일 번성할 때가 이제 로마 시대 때 로마자가 이제 로마 로마가 확장되다 보니까 그 로마 그 언어가 확장돼 가지고 영어가 이제 확장이 돼 따라서 확장이 돼.
네, 음, 네,
요즘 시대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 언어가 앞으로 미래에 큰 역할을 하게 돼.
음, 음,
우리나라 국가가 그만큼 번성하는 그렇게 되는데 그러 하다 보니까 글자에 대해는 비밀이 있어요.
음, 음,
글자도 언어도 보면은 자연의 법칙을 따라서 그래서 자연의 법칙에 맞는 그러한 그 요리를 이제 찾아내야 되는데 처음에는 이런 영어 쓰는 대로 해보니까 전혀 안 맞아요.
아, 음,
이게 왜 자연도 이름이라는 이름도 자연인데 자연도 원리가 있을 건데 그래서 그 연구에서 임상 실험을 통해서 겨우 영어의 원리를 찾아냈어요.
네, 음,
그래서 실제로 쓰는 거하고 그대로 쓰면은 전혀 그 사람, 그 이름에 그 사람이 살아가는 것이든 아니면 그 회사 이름에 에, 하고 이제 안 맞는데 그 이치에 맞춰서 해보니까 이름의 원리에, 그 영어의 원리에 맞춰 원, 원 언어가 생겨난 언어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영어의, 영어도 상형문자예요. 그 언어의 원, 원리를 맞춰서 해보니까 아, 이래 하니까 그 사람 살아가는 거 일치를 하는 거예요.
음,
회사 상호도 따라서 일치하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테슬라 그잖아요. 그죠?
네,
이 테슬라를 쓰게 되면은 영어로 T E S L A가 나와요.
음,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테슬라, 테, 테슬라하고 테슬라 이렇게 있는데 이 이름이 그 써보니까 수풍정이 나와요.
네,
아, 풍정이. 이 수풍정은 뭐냐면은 퍼도 퍼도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재물이 샘솟듯이 솟아오른다.
네, 네,
근데 이 수풍정 전 상호가 거의 없어요.
네,
보통 이제 어 주식회사 위주로 된 게 보면은 이제 삼성, 현대, 그리고 이제 그 뭐 지금 우리 카카오도 있겠다, 그죠?
음,
네이버도 있고, 이제 영어권에서는 구글, 그리고 또 유튜버, 그리고 인텔도 이게 있는데, 이게 이제 밤낮 돈 들어온 이름이에요.
음, 음, 음,
그 주식회사 그런 이름은 좀 됐는데, 지금 현재 이제 요 이름은 그 수풍정이 없어요. 그 회사 이름에는.
네,
유일하게 그 이 회사 이름이 수풍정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수풍정은 어, 아주 끊임없는 훌륭한 지혜로 어, 계속적으로 새롭게 창출해내는 게 아이디어도 샘솟이 솟고, 수풍정은 아, 거기다가 또 그 이름 이제 이 테슬라 이름은 중인 신망운이 들어와 있어요.
음,
총운에.
네,
총운이 중인 신망운은 뭐냐면은 많은 무리들이 믿고 따르고 줄 서서 나를 따른다는 그, 예.
아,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아, 그게 그, 그 매력, 제품이나 뭐든 매력이 있다, 인기 있다는 의미도 들어가요, 이게.
음,
그리고 이제 그, 그 또 많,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운도 들어있고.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이 십일월 중인 신망운이라 하는데, 아, 수많은 들이 그 사람들이, 고객들이 그 테슬라 제품 하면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인기, 인덕, 뭐, 그리고 이제 그, 그 신용이라 해야 될까요?
네,
이게 갖추어진 이름이에요, 이름이 상호.
음, 음,
그래 하다 보니까 이 이름이 만들어졌는데, 또 그리고 이제 이름, 또 이분이 상호도 좋지만은 이름도, 이름이 뭐였죠?
네. 그 일론 머스크 그분이 이름이 좋아서 테슬라를 만들어낸 건가요?
이라 그랬죠? 예, 예. 예.
아,
그러면 일론 머스크를 쳐볼게요.
네,
일론, 일론 해가지고 E L O N이죠, 그죠?
네,
일론, 리브, 그, 주, middle name이 리브로 되어 있는데 R E E V E로 돼서, 그죠? 그리고 머스크는 성이겠죠, 그죠? 그 이름은, 어, 영어권은 우리, 우리, 우리 어순하고 틀려요. 반대로 돼 있어요. 예, 머스크가 성이 돼요.
네,
맨 끝에 글자가 S K로 돼 있죠. 일론 머스크로 돼 있거든요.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성이 앞에 오잖아요.
네,
영어는 성이 맨 밑에 가죠, 그죠?
음, 음,
그 중간 이름이 중간에 가고 맨, 맨 끝에 이름이, 우리나라 같으면 제일 끝에 이름이 맨 앞에 오잖아요.
음, 네,
예. 그 일론이, 그 우리 같으면은 이제 M이 예를 들어서 조, 뭐, 이 하면 이고 준 토가 되겠죠, 그죠? 거꾸로 이렇게.
네.
그 반대로 되겠죠, 그죠?
음, 음,
예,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그 이름을 넣어보니까 이분이 참 힘든 어릴 때 보면은 주역에서 가미수가 들어와 있어요.
음. 네.
가미수 중간에 결혼해서부터 수택절이 들어오고 자식 운까지는 수천수가 들어와 있어요.
네. 음.
그러면 가미수는 뭐, 뭐 하면은 이 이름이 일론 머스크 영어로 풀이하게 되면은 죽을 만큼 힘들었다.
이만큼 힘들었다. 아, 아, 어렸을 때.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예.
아,
가미수는 원래 이제 우리가 풀이할 때는 줄초상이라 그래요.
네.
어, 얼마나 막 힘들었으면 그 상대를 죽일 수도 있고 줄초상이라 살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음, 음,
그 가미수는 그래서 이제 보통 어, 뉴올리언즈 옛날에 보면은 그 미국에 거기서 옛날에 가미수가 한번 있어서 태풍이 한번 십몇 년 전인가 이십 년쯤 됐을 건데 태풍이 한번 들어왔는데 또 한 번 더 뒤 따라서 또 들어왔어. 태풍이. 태풍이 보통 한번 지나가잖아요.
음.
때린데 또 때리면 어떻게 노?
예, 뭐 완전히 뭐 망가지겠죠.
몰살당했잖아요.
아,
그때 엄청 시체가 두두둥 다 떠가지고 그 뉴올리언즈 그리고 줄초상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게 일론 머스크 초년운에 부모운가 이게.
아마 그때 당시 일론 머스크가 남아공화, 남아공화국 출생이니까 그 당시에 어떤 그러한 정치적이라든가 사회의 어떠한 그러한 운명이 좀 그러지 않았을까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당시 그 분위기가 아, 죽을 만큼 또 지금도 남아공이 조금 아직까지도 이제 그만큼 발생을 하고 뭐 힘들고 그런 지금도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 그때는 좀 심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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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름이 좋아서 그러한 이름을 받고 부모님한테 그 이름이 좋아서 뭔가 초년에는 그랬지만은 중년에는 그 조, 예.
음, 음. 수택절. 수택절은 뭐냐면은 최고가 됩니다. 그 이제
아, 그래서 최고의 어떤 기업을 경영하게 되는 거네요.
예, 박정희 대통령도 수택절이거든요. 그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최고.
네,
그러니까 이런 사업하면 사업의 대통령.
네,
어, 안 그러면 그 뭐 정치면 정치의 대통령.
네,
이게 수택절이 대통령이라 보면 지도자 해야 되나 대통령이나.
네, 네, 네,
그게 이제 이걸 좀 갖추고 있어요. 명예도 갖추고 재물도 갖추고.
음,
그래서 이거는 어릴 때는 뭐 없더라도 중년부터 결혼한, 결혼한 게 중년이에요.
네,
결혼한 이후로부터는 수택절이 만들어요.
네,
그래서 이게 잘 갔는데 수리가 이게 보면 이십이가 들어왔어요. 부분적인 걸 보게 되면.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부모 자리도 이십이라서 좀 마음에 안 들고 배우자 자리도 이십이라서 마음에 안 드는데 그, 이렇게는 예, 여성들이 부모 자리도 그렇고 그 배우자 자리를 본다면 여성들이 예, 사람은 진심으로 이렇게 사귀는 수가 있는데 사람이 돈을 보고 사귀면 어떻나요?
음, 네, 음. 글쎄, 뭐 가치적인 사랑은 뭔가 문제가 많겠죠.
이거는 내가 돈이 예를 들어 내가 이런 모습 그래 돈이 막 좀 있어.
음,
이 여자가 왔는데 날 보고 온 게 아니고 내 돈을 보고 오면 내가 행복할까 불행할까요?
불행하시겠죠.
그래서 그 여자의 진심을 보니까 나의 돈을 사랑하지 나를 전혀 사랑하지 않아.
네, 음, 괴로워,
그럼 나는 어떻게 해요? 나를 찾는 진정한 사랑을 얻기를 원하나 안 원하나?
아, 원하셔야죠.
돈도 있고 다 갖췄는데 왜 나 진짜 사랑하는 여자는 없고 왜 이래?
네. 음.
난 내 인생은 왜 이래? 난 지금 절에 들어가야 될까? 스님 돼야 될까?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그러한 문제가 좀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laughs> 예, 이름에 들어요.
아,
그래서 아마 결혼을 여러 번 하셨는데, 그런데 자식 자리는 수천수가 들어와요.
네, 네.
자식이 주렁주렁 비처럼 주렁주렁 달린다는, 과일 같으면 이렇게 주렁주렁 나무에 과일 주렁주렁 달려서.
음. 좀 전에 그 결혼을 몇 번 하셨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결혼 문제에 대해서는 잘 모르거든요.
예.
근데 이제 혹시 이제 세계적으로 그래도 유명하신 분이니까 뭐 결혼을 그렇게 여러 번 하셨다라는 말씀보다는 아마 어, 여자로 인해서 아마 고뇌가 많았을 것이다.
예, 이름에 미식이니까. 예. 예.
아마 그렇게 답을 주시면 어떨까요?
예. 맞아, 맞아. 맞아.
막 그게 맞지 않을까요?
그게 좋을 거, 예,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래 됐는데, 그러나 자손 창성은 들어요.
예. 아,
그 자손이 지금 뭐 몇 분인지 뭐 주렁주렁 이렇게, 예, 자손 창성운이 들었는데, 또 이 자손 창성운이 또 수천수가 또 뭐냐면은 수, 하늘에 비가 내린다는 게 무슨 비가 내리냐면은 수천수니까 돈비가 내린다는 뜻이에요.
음, 음. 아, 예.
돈비가. 또 돈비가 내리면은 일반 사람들은 이제 뭐 갑자기 큰 돈 떨어지면 돈벼락을 맞았다 이러는데, 돈벼락은 한 순간이잖아요.
네.
돈비는 사방에 떨어지잖아요.
음, 음.
어떤 게 돈이 더 많아요?
아무튼 뭐 돈비를 맞으면 돈 벼락을 맞는 거 그거 아닌가요?
돈벼락은 순간적으로 받는 거고, 돈비는 계속 비가 떨어지잖아요.
네. 아,
그 범위가 크죠. 전 세계적으로.
아무튼 이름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그 어, 사업을 한다든가 직장을 어, 다닌다든가 내가 뭐 어떠한 계획을 한다든가 어, 하더라도 이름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가 있다.
음, 예,
운명이 약간은 좀 조화를 이룰 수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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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말씀이시네요.
이름도 일종의 자연의 한 부분이라서 내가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부분과 잘 안 될 수 있는 부분 뭐 있다 할지라도 이름은 그분을 이루고 어떤 이름 지으면 도움이 되기도 하고 도움이 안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중요한 거는 이제 배우자 이름이나 자식 이름에서 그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게 있고 나를 해칠 수 있는 게 있고, 그건 어떤 형태냐면은 내가 이 좋은 친구를 만나면은 어떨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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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 좋은 친구를 만나면 나도 좋겠죠.
나를 해친 친구를 만나면 내가 어떨까요?
내가 좋지 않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트럼프라는 이름이 아, 원래 초운이 어, 권위충천운이 돼요.
네. 아,
이거는 이제 트럼프 그분만 가진 건 아니고 워런 버핏이라는 분도 빌 게이츠라는 분도 권위충천이, 보통 이제 그 이쪽이 그 잘 나가시는 분들은 이제 충천이 있는데, 그 말년에 트럼프 이름 말년에 보면은 사자 제왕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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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사자 중에서 왕이다.
사자 제왕, 어, 사자들의 왕, 사자들의 왕이면 좀 어떻나요?
음. 근데 그 양반은 어떻게 보면 사자같이 생겼어요.
어때요?
예. 근데 그게, 그게 사자왕이 왕기란 뜻인데, 그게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 역대 대통령 중에 한 명밖에 없었어, 우리나라는.
예.
어떻게 다른 대통령은 그게 없어요.
아,
근데 그분만 사자제왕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래서 그 왕기, 만약에 대통령이 되고 왕이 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 일론 머스크 이름에는 사자제왕이 없지만은 추역에 수택절이 들어왔거든요.
네, 네, 네,
그 박정희 대통령 수택절인데, 수택절이 아까 뭐라 했죠?
음,
국녹, 뭐라 나라의 녹을 먹는 머리 숫자, 아, 어른 장자.
네,
나라의 녹을 먹는 어른이 누구죠?
음, 뭐 대통령, 국가 원수,
응, 대통령이죠. 예, 그러죠. 그래서 이분도 그걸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왕과 국녹 수장이 합쳐져 가지고 이번에 좀 쉽게 이겼어요.
음, 아, 그러시구나.
예, 두 분이 합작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테슬라, 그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하고, 아, 이름이 다 좋은 사람들끼리 만났기 때문에, 아, 좋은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정치운도 있고 사업운도 같이 가진 분이에요. 시너지 효과. 예, 그것도 자식 자리도 좋으면은 그것도 시너지 효과예요.
아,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모든 거는 이제 조화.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우리나라도 대통령 출마하려면은 내가 대통령 기가 한 개 있어.
음, 음,
어, 그러면 또, 또 옆에 있는 분이, 보좌분이 또 두 개 있어.
음, 네, 네.
그러면, 그러면 금상첨화가 되겠죠. 한 개 있어도.
아무튼 뭐 지금 말씀하신 거로 봐서는 에, 나도 이름이 좋아야 되고 내가 이름이 좋음으로 해서 어떤 회사라든가 이런 어떤 이름도 좋게 나올 수가 있고 그래서 번영을 하게 되고 또 이제 내가 이름이 좋음으로 해서 또 파트너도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그렇게 서로가 좋은 사람이 만나면은 더더욱 좋은 어떤 효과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난다.
예. 예. 유유상종. 맞아요. 예, 바로 그거예요.
예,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면 어떨까요?
아, 아, 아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참고로 하겠습니다.
아, 예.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